어떤 종목을 사보면 좋을까요? 그 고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Good buy고요. 여러분들께서 주신 종목들 하나하나 점검 들어갈게요. 첫 번째 종목은 키이스트입니다. 지금 현재가 볼게요. 장 초반부터 상승세를 유지하던데 지금도 한 4% 가까이 상승하고 있네요. 2,745원 놓여 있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 시청자님 추가 매수 물어봐 주시는 거군요. 2,660원에 20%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이 말은 지금 이익권이라는 거고요. 더 들어가도 되냐 물어보시는데 멘토님 더 살까요?
네, 더 사세요. <laughs> 좋네. 예, 나쁘지 않아요. 약간 버거울 수 있어도 조금 갖고 있으면 3,500원까지는 수익 낼 수 있는 자리대예요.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신용 물량을 좀 잘 봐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거래를 잘 봐야 돼. 그 다음에 분위기를 잘 봐야 돼. 이 자리는 만드는 자리예요. 그래서 3,000원 넘어가면 한 번 더 올라가요. 그래서 이 밑에서 모으면 돼요. 이렇게 주가가 빠질 땐 거래가 실리지 않으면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이 자리는 다시 튀어 올라올 확률이 되게 커요. 그러니까 종가에 사버리세요. 사가지고 끌고 한번 가보세요. 그건 3,500원 라인에 팔 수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종가에 매수하도록 하고 신규분들 매수해도 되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 매수해도 됩니다. 종가에 신규도 가능합니다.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오늘 연락 주신 분도 추가 매수 오케이, 신규 접근도 가능하다는 말씀. 첫 번째 키이스트 점검해봤고요. 다음 종목은 미스터블루 들어와 있습니다. 점검해볼게요. 지금 7,540원에 진행되고 있는데요. 뭐 연일 빨간불 최근 들어서 들어오네요. 오늘까지 4거래일째. 추가 상승이 가능할까요? 멘토님 이거 살까요?
이거는 좋아요. 나쁘진 않은데 매매를 할 줄 아는 사람은 했으면 좋겠어. 한 번 더 위에 있거든. 이게 되게 봐봐요. 봉장체가 되게 이 변동성이 되게 커요. 우리가 볼 때 우리가 사람의 성격을 파악하려면 오랜 시간이 기다리잖아요. 뭐 얘기도 해보고 만나보고 그다음에 이 사람 성격도 보고 그래서 이 사람 성격을 알아가잖아요. 근데 우리 주식에서 성격 볼 때는 이 봉들 길이를 보고 우리가 성격을 알 수 있어요. 이게 캔들이라 그래요. 이게 에너지. 화날 때는 확 올라갔다가 또 화날 때는 확 떨어져. 이게 봉 길이가 되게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 한 번 붙으면 세게 빡 올라가고 한 번 또 화나면 쫙 빠져요. 그러니까 이거는 매매를 계속 할 수 있는 분들한테 적당한 매매예요. 근데 여기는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 9,000원까지 한번 튀어 올라올 거예요. 그때 잘 팔고 해요. 장중에도 쭉 올라가면 팔아요. 근데 혹시 꼭 유념할 거 뭐냐면 9,000원 정도에 파세요라고 하는데 8,900원이라도 안 파는 분들 계시거든. 그냥 팔아버려요. 알겠죠? 만약에 9,000원이었는데 뭐 8,900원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팔아버리라는 얘기예요. 꼭 그때까지 기다리지 말고요. 알겠죠? 한 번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조건부 내가 매매를 계속하는 분들이라면 매매해도 돼요. 이 종목 한 번 더 올라와요. 그리고 아니야 나는 뭐 직장 다녀 나는 그래서 좀 어려워하면 하지 마세요. 그래서 조건부 두 개를 나눠서 그 종가로 매수하도록 하고 직장인분들은 매수하지 마세요. 종가로 매수하겠습니다.
<laughs> 네, 직장인들은 접근 불가입니다.
네.
참고해 두시죠. 자, 제한적인 오케이 사인 드리고요. 다음은 일진디스플 들어와 있습니다. 일진디스플 현재가 3,555원, 약보합선 진행이군요. 자, 멘토님, 이 종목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하면 안 돼요. 예. 이게 왜 삑! 왜 소리가 나냐면 저거 봐봐요. 저거 거래량 봐봐 저거. 예. 2만 주. 아니 죽었어 이거. 잠자고 있어요. 겨울잠 자고 있어요. 깨워야 돼 지금. 빨리 일어나라고. 조금 더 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살 필요 없어요. 조금 한참 걸려야 되니까 이 종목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패스. 다음 종목으로 가볼게요. 이번에는 에코마케팅 들어와 있는데 추가 매수 물어봐 주시는 거예요. 29,350원에 매수를 하신 분입니다. 이분도 조금 플러스. 지금 현재 추가로 매수할까요, 멘토님?
네, 매수하셔도 돼요. 예, 제가 얘기했잖아요. 여기 상승각, 하락각의 중간값이 있거든요. 이렇게. 그건 뭐냐면 떨어져야 되는 안 떨어지잖아요. 이 자리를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은 더 올라왔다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 조금 더 추가하셔서 여기 중간 35,000원 너무 보지 마세요. 35,000원까지만 보고 거기서 단기적으로 밴드 매매 해도 돼요. 그래서 종가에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종목은 추가 매수 오케이입니다. 다음 종목은 DMS 들어와 있는데요. 점검해 볼까요? 유튜브에서 접수를 해주셨어요. 자, DMS 현재는 1.7% 하락입니다. 5,140원. 이 종목도 살까요?
사지 마세요. 우리 그 머니투데이 방송을 보는 제 시간에 주채권을 보는 사람은 이 거래량 없는 거 절대 안 해줄 거예요, 이제. <laughs> 알겠죠? 이 거래량. 거래량 없는 거 하지 마세요. 뭐가 어떻게 됐든 저 거래 없는 거 기준을 잡아요. 그 다음 환기 종목, 관리 종목 이런 거 하지 말고 그 다음에 말 많고 탈 많은 종목 하지 말기. 왜 그러냐면 정말 많은 종목들이 돌아다녀요. 그러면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대가 그 다음에 또 주식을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좀 안정적으로 가는 종목을 사야 돼. 이게 왜 그러면 차트가 되게 지저분하잖아요. 깨끗하지가 않잖아. 그죠? 왜 그럴까요? 물량이 없어서 그래, 이런 종목은. 그래서 이런 종목을 하지 말고 좀 깨끗한 거. 이 봉들 봐봐, 막 지저분하잖아요. 이렇게 보고 있으면 머리 아파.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거래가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멘토님, 거래량의 기준 정도, 어느 정도 선이면 합격일까요?
그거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거래량.
이게 유튜브 질문이에요?
아니요?
그러면, 아, 그래요? 누구 질문이에요?
<laughs>
왜 그러면 점수 주려고 그랬어요, 그럼. 제가 점수 주려고.
아, 저희 PD님의 질문이었어요.
아, 그래요? 예, 저는 코스닥을 거의 보면 매매를 할 때 50만 주 이상 되는 것만 해요.
예, 코타키 시가총액 작은 것들은 50만 주 이상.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좀 재밌게 얘기를 하자면 북한에서 미사일 많이 쐈잖아요. 옛날에도 뭐 여러 가지가 있고 그 되게 악재가 나왔을 때 내 물량을 한 번에 시장가로 팔 때 팔릴 수 있는 물량들이 체크를 해야 돼. 얘기를 들어봐요. 근데 이런 물량들은 팔다가 하루 다 가. 물량이 없어서. 왜 그러냐면 <laughs> 내 거 빡 팔면 어떻게 해? 막 10%씩 빠져버려. 막 5% 빠져버리니까 팔 때 힘들어. 그래서 주식은 사는 거보다 팔 때가 되게 중요해서 물량들이 받쳐줘야 바로바로 팔 수 있어요. 악재가 나왔을 때. 물량 없는 거는 훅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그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회사에 뭐 나쁘거나 좋은 게 아니라 팔 때 좋을 수 있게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최소 코탁은 50만 주 이상 되는 것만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거예요. 그래서 저 50만 주 안 되고 최소 뭐 10만, 50만 주 봐요. 50만 주 보는 게 제일 나아요. 그 밑에는 보지 말고. 왜 그러냐면 그 세력들이 가장 많이 갖고 놀고 개인들을 가장 힘들게 만드는 거는 거래가 없는 거예요. 여지까지는 그 주식 사고 나는 종목들 보면 다 거래 없는 거야. 증거금 100%짜리고. 그거를 개인들 붙여버려요. 그러니까 그 코멘트 드릴게요. 50만 주 이상 되는 거 보자! 이렇게 코멘트 드리도록 하고 DMS는 매수 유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래량의 기준을 물어봐준 우리 주챔콜의 김 PD 점수는 한 30점 드릴게요, 제가. <laughs> 1등이에요. 자, 주챔콜과 함께 하셨는데 오늘은 많은 종목들 봐드리지 못했네요. 월요일에 꼭 한 번 더 올려주세요. 저희 김현구 멘토와 함께 점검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장에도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고요. 저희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